이제는 우리가 가우스가 있는 로그 문제가 되겠죠. x가 일보다 크니까요. 우리가 로그 이의 x도 현재 우리가 영보다 크거나 같겠고요. 그 다음에 로그 삼의 y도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로그 이의 x의 가우스 더하기 로그 삼의 y의 가우스가 현재 일이 되는 방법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것이 영이 되고 이것이 일 되는 방법, 그리고 이것이 일 되고 이것이 영 되는 방법, 방법밖에 없겠죠. 위에 거 먼저 보게 되면 로그 이의 x의 가우스가 영이라는 얘기는 로그 이의 x가 현재 영과 일 사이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. 이것은 x가 일과 이 사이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로그 삼의 y가 현재 일이라는 얘기는 로그 삼의 y는 일부터 현재 이가 되겠고요. 그럼 y는 이제 삼의 일 승, 삼부터 삼의 이 승 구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우리가 아래 거를 보게 되면 이제 로그 이의 가우스 현재 일이 되겠고요. 그럼 이것은 로그 이의 x가 일부터 이까지가 되고 x는 그러면 이부터 사까지가 될 수 있겠고요. 이번에는 로그 삼의 y가 이제 영이 되는 거니까 로그 삼의 y는 영부터 일 사이가 되겠고 y는 일부터 삼 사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<laughs> 이것을 이제 그래프상에 우리가 나타내 보겠습니다. 좌표 평면상에 나타나게 되면 x가 일과 이 사이일 때 y는 삼과 구 사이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삼과 구 사이 이런 모양이 될 수 있겠죠. 삼과 구 사이 이런 모양이 될 수 있습니다. 얘가 삼이 되고 여기가 이제 구가 되겠죠. 이, 이 부분 면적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는 x가 이번에는 이제 영과 일, 이와 사 사이일 때가 되겠네요. x가 이제 이와 사 사이가 되게 되면 y는 이제 일과 삼 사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일과 삼 사이. 이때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. 이때 우리는 면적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 면적은 현재 여기가 일이 되고 육이 돼서 이 부분은 이제 육이 되겠고요. 여기는 이제 삼이 되고 여기는 이가 돼서 이하고 삼, 이하고 이가 되겠네요. 여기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사가 될 수 있겠네요. 여기는요. 사 더하기 육이 되니까 우리가 정답은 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